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6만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의 흐름을 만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상승세로 전환을 하는 데 있어서는 힘이 약해 보이죠. 그래도 중요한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21선을 돌파를 해준다면은 상승세로 전환이 되면서 8만원은 돌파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듭니다. 우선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7천만원을 유지를 하는지 이 여부에 따라서 다른 가상화폐 메인 코인 같은 경우에는 방향성을 잡을 것으로 보이고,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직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는 좀 버텨주고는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국내 이슈들, 해외 이슈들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은 MZ세대, 국내 이슈는 MZ세대 40%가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에 투자를 해봤다, 이러한 뉴스들이 나왔죠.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실이 돼버렸죠. 예전에는 주식이라는 그 단어만 꺼내도 인식이 안 좋아졌는데 요즘은 주식이라든지 코인이 대시세 상승을 하면서 투자를 안 하면은 바보 소리 듣는 그러한 흐름으로 이제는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MZ세대 40% 우선 여기서는 떨어지진 않을 것으로 보이고, 올랐으면 올랐지 투자를 안 하겠다, 한번 투자를 하신 분들은 이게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뜩이나 주식이라든지 코인 시장의 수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 같은 경우에는 좀 긍정적인 뉴스들이 만들어진다라면은 오히려 이 투자자들의 심리, 그리고 투자자들도 많이 늘어나면서 시장이 활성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해외 이슈 같은 경우 엘살바도르 대통령 세계 최초 비트코인 기반 도시를 세우겠다, 이런 뉴스들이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너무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최근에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을 돌파를 하면서 미국에서는 어떠한 반응이 나왔느냐, 이 달러가 공격을 받고 있다. 그래서 가상자산을 견제를 하겠다라는 뉴스들이 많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 과세 이야기도 국내 그리고 해외에서도 많이 이슈가 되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은 안 좋은 뉴스일 수도 있지만 길게 보았을 때는 이 가상자산, 특히나 비트코인은 이제 안전자산으로 인정을 하는 그러한 흐름들이 이제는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된다라면은 이제 등락폭이 점점 줄어들면서 하나의 코스피, 코스닥처럼 안정적인 흐름들을 만들어 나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 특히나 가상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시를 할 수가 없죠. 관심을 가지고 또 시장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하나의 지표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봉상 이더리움클래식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5주선과 20주선, 최근에 장대음봉이 나왔던 구간을 다시 올라와야지만 상승세로 전환할 수가 있겠고, 그 전까지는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또다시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방향성을 잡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도 5월선을 이탈을 했지만 우선 이 양봉의 중심선 부근을 지켜주면서 6만원의 가격대들을 지켜주고 있죠. 이더리움 클래식은 하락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6만원만 지켜주고 5월선까지 올라와 준다면은 상승세로 전환이 되면서 이전처럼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65,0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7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6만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